저희 컨쇼도 독서 중요한지 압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고등학교 학생들에게 독서 활동은 너무 힘든 또 하나의 과제입니다. 그래서 컨쇼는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최대한 늘리기 위한 프로젝트로 컨독을 통해 고등학교 독서 활동을 해결해 보고자 합니다. 책의 내용의 핵심 사항, 그리고 학교에서 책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를 책을 읽어주는 컨설팅 컨독을 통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책을 읽어주는 컨설팅.
컨독.
이번 소개해드릴 도서는 스테파노 만쿠소의 식물혁명입니다. 이 책은 다양한 분야를 녹여내어 여러 학과에 지원하면서 큰 도움이 됩니다. 우선 로봇공학 및 기계공학에서 시작해 생물학, 정치학, 건축학 등등 여러 분야를 망라할 수 있는 도서입니다. 이 책을 선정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희소성 때문입니다. 식물 관련 생물학은 크게 엽록체, 광합성에 대한 지식만 있지 않나요? 그렇기에 희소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인문 분야로 사회학, 정치학 전공 지망 학생들이, 자연과학 분야에서는 뇌과학, 생물학, 건축학, 로봇공학 및 기계공학에 관심 있는 학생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책의 주제는 진정한 지구의 지배자이자 가장 잘 적응한 생물인 식물의 문제 해결 능력을 배워 인류는 발전된 세상을 개척해 나가야 한다입니다. 이 도서는 다양한 사례를 바탕으로 여러 분야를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우선 플랜토이드라고 하여 로봇과 식물을 결합하여 뿌리는 식물, 잎은 로봇을 활용한 로봇입니다. 이 로봇은 식물의 특징인 에너지를 아주 조금 소모하면서 수동적으로 움직이고 표준율에 따라 건설되며 견고하고 분산적인 지능을 잘 활용하여 악조건의 환경에서 최대한 저항력을 보이는 기기입니다. 또한 아카시아 꽃은 직접 제공해주는 꿀을 개미에게 주고 개미는 이 꽃을 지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적들과 싸웁니다. 또한 주변 지역의 다른 식물들이 자랄 기회를 주지 않아 번식과 진화에 성공했습니다. 즉, 동물과 식물의 공생관계를 한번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마지막으로 식물을 모방하여 인류는 새로운 건축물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막에서 자라는 웰위치아 미라빌리스는 2000년 이상 장수하는 식물입니다. 급격한 온도 변화로 바다 안개가 대기 중에서 응결되면서 생긴 물방울을 흡수하는 기능을 수행하여 성공적으로 생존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즉, 효율적으로 수분을 모으는 시스템을 활용하여 사막에 짓는 건축물의 성과를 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책을 통해 식물만이 갖는 장점을 활용하여 인류 문명은 발전을 도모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컨쇼마트 대표 서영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스테파노 만쿠소의 식물혁명이라는 책입니다. 식물혁명하니까 식물에 대한 이야기만 있지 않을까? 맞습니다. 하지만 생명이라는 거시적 관점에서 식물이라는 응용할 수 있는 미시적 관점으로서 발전시킬 수 있는 책으로서 특히 농업 분야, 기계 로봇, 건축 응용 여러 분야의 내용을 전달해 줄 수 있는 책으로서 적용할 수 있는 부분으로는 식물이라는 것을 통해 인류 발전의 대안을 마련하고 보고서를 만들었을 때 이 책을 통한 독서의 지식을 도구화시켰다라는 것도 어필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래산업의 식물과 공존하는 인간의 삶에 환경의 라인을 연결함으로써 보고서를 만든다면 이 책을 더 많은 발전을 시킬 수 있는 도구가 됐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생활기록부 안에 식물혁명을 통해서 더 다양한 가치관을 생각하고 발전하는 연구 라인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